순장님, 배고파요.
조용히 해.
바람 쐬니까 좋지?
추워.
야, 대답.
좋았어요.
그래서 하나님 바라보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지체들과. 일어나. 아침 묵종해야지. 마라탕, 떡볶이, 피자, 치킨, 피자, 햄버거.
순장님.
아, 마라샹궈. 시편은 구약에 있어. 거긴 신약이고.
야, 그거 아니잖아.
마음의 의자에서 내려와 말씀으로 채워보자.
순장님, 배고파요.
근데 나도 배고파. 하지만 하나님을 바라보자.
어제 예배 어땠어?
좋았어요.
구체적으로.
하나님을 바라봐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일어나! 하나님을 바라보자!
마라탕, 떡볶이. 그래, 하나님만 생각하자. 괜찮아. 하나님을 바라보면.
우리가 이곳에서 금식하는 이유, 하나님을 바라보기 위해.